사람들이랑 말싸움할 때 나는 가성비 딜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. 왜냐하면 최소한의 단어로 상대를 굉장히 화나게 만들거든. 예를 들어 오타쿠랑 키배를 뜰 때를 생각을 해봐. 오타쿠라고 말만 해도 애들이 미쳐 날뛰잖아. 그거랑 똑같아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이랑 말싸움하면서 느꼈던 상대를 굉장히 화나게 하는 말들에 대해서 몇 개 알려주도록 할게. 일단 여자랑 싸울 때는 그냥 너 못생겼다 아니면 아줌마라고 하는 게 최강이야. 그냥 아줌마는 특히 상대에게 굉장한 멘탈적인 충격을 줄 수 있다고. 그냥 여자랑 이제 말싸움할 때 여자가 막 말을 하면 아 네 네 네 아줌마 이러면은 상대방 존나 미쳐 날뛴다니까. 그럼 여자가 막 아 내가 왜 아줌마 이러면 아 아줌마잖아요 이러면 어 너 아저씨 이러면 네 아, 전 아저씨 맞아요. 군대 갔다 오면 다 아저씨죠 이러면 여자애 막 으아 미치발 개새끼야 이러면서 막 존나 막 여자애들이랑 말싸움 많이 해봤는데 막 울면서 나중에 어 저한테 왜 그러세요? 결론은 다 이렇게 끝나. 그냥 여자들이랑 싸울 때 아줌마라는 말이 최강이야. 물론 못생겼다는 말도 효과가 좋아. 여자한테 에 씨발 못생긴 주제에 이러면 뭐래 지도 못생겼잖아. 어 난 뭐 내가 못생긴 거 알아. 넌 못생긴 거 니 모르잖아. 그러니까 너 못생겼다고 이러면 처음에는 존나 쿨한 척 다 하거든. 근데 나중에 이게 기분 나빠인지 지 친구들한테 가서 자기가 진짜 못생겼냐 이러면서 다 물어보고 다닌다고. 실제적으로 그게 타격이 크단 뜻이겠지. 그러니까 못생겼단 말도 그들에게 있어서 가성비 딜교라고 할 수 있어. 그러면 남자들에게 제일 타격이 되는 말은 뭘까? 나는 모래 동정 주제 이거랑 싸움 존나 못하게 생겼네 이거 두 개라고 생각하거든. 아니 물론 모래 동정 주제는 걔가 진짜 동정일 경우에 한해서야. 너 존나 약해 보인다 이 말은 남자가 몇 살이든 잘 먹히더라고. 내가 키배 뜰 때나 싸울 때나 항상 그 얘기하면은 상대가 미쳐 날뛰어. 예를 들어서 블로그 같은 데서 키배를 떴어. 근데 그 블로그에 그 사람 사진이 있다? 그럼 그 사람 사진을 쭉 봐. 그 다음에 거기다 댓글로 사진 쭉 봤는데 존나 한주먹같이 생기셨네요 이러면 걔 막 미쳐 날뛰고 막 지랄 발광한단 말이야. 남자애들한테 님 존나 약하잖아요 이런 반응이 죄다 한결같아. 입으로 센 척을 존나 해. 뭐 맞짱 한번 떠보겠네. 자기가 옛날에 뭐 소시적 힘 좀 썼다. 그거부터 시작해서 자기가 막 빡돌면 뭐 칼부림 한다. 궁금하지도 않은 뭐 자기 얘기하면서 자기가 센 사람이라는 걸 어필하는데 뭐 좆까시고요. 당신은 제 함정에 보기 좋게 걸려든 겁니다. 아니면 뭐 너 왜소하게 생겼다 이것도 상대방 자존심 긁는데 한몫하는 얘기긴 하지. 물론 뭐 그거 말고도 너 아다잖아 이런 얘기도 효과가 좋긴 한데 그건 상대방이 화를 낸다기보다는 그냥 한없이 좆같아 하고 그냥 닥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입 닥치게 한 데는 좋은데 상대방 분노하게 한 데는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. 여하튼간 내가 키배를 뜨면서 느낀 거는 여자는 나이 많다 못생겼다 이거에 제일 화를 내고 남자는 약하다 아다다 이거에 굉장히 화를 많이 내더라고. 이 얘기를 쉽게 정리하면 여자는 어리고 이쁜 거에 자존감을 많이 느끼고 남자는 강하고 섹스를 많이 해본 거에 자존감을 느낀다는 얘기겠지. 그거에 반대를 얘기했을 때 화를 막 내는 걸 보면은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싸움 잘하는 게 진짜 중요한 자존감의 요소인 것 같더라고. 뭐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보면 싸움 잘하면 뭐 하냐 뭐 깽값 물어주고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애들한테도 너 한주먹 같은데? 이러면은 존나 발광하면서 자기가 강한 사람이라는 걸 어필 존나 하잖아. 그런 거 보면은 남자는 강한 게 중요한 게 맞아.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아지고 싶다? 여자는 그냥 몸 키우고 얼굴 깎으시고요. 남자는 그냥 열심히 헬스에서 근육 키우시고 격투기 같은 거 수련하세요. 그러면 기초적인 자존감이 높아지겠지? 결국 아무리 뭐 젠더 감수성 뭐 이딴 얘기해도 남녀에게 기본적으로 중요한 게 그거인 것 같으니까.